저는 바다에 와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전웅입니다. 이번 브이로그는 휴식입니다. 작업이 너무 많았고요. 하면서 재밌기는 했는데 쉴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제대로 쉬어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힘드실 땐 물에 들어가세요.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.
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 나오면 추워요. 너무 평화롭고요. 좋아요. 이거 진짜 이쁘다. 우리 행복하다. <laughs> 바다 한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아무 생각 안 나서 좋아요. 아쉽네요. 안 돌아가고 싶어요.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힘들고 지칠 땐 저처럼 조용한 곳으로 한번 떠나보세요. 진짜 좋습니다. 다시 돌아가서 열심히 작업해서 또 좋은 작품으로 관객분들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극단 신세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언젠가 먼 날에 저 넓고 거칠은 세상 끝바다로 갈 거라고
아무도 못 봤지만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.